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10월 21일 월요일 장전입니다. 뉴스를 통해서 오늘 움직일 만한 테마나 섹터, 종목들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죠. 먼저 해외 뉴스 쪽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 또 3대 증시 또 올랐고요. 넷플릭스, 애플 등이 급등이 좀 나오면서 시장을 좀 주도를 했습니다. 나스닥 중심의 시장을. 시장 관련된 얘기는 매일 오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얘기도 참 말씀 많이 드렸던 부분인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번 주 증시 전망이고요. 어제 올려드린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건 뭐 그동안 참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건데, 관세, 그러니까 트럼프가 정권을 잡아서 관세를 때리게 되는 거, 뭐 관세뿐만 아니라 다른 정책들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관세 같은 경우도 결국은 관세를 높이게 되면 높아진 가격으로 미국 국민들은 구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당연히 그러면 뭐 인플레이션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얘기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트럼프와 해리스 간의 대선 경쟁에서 트럼프 쪽으로 지금 많이 기울었다라는 얘기들이 지난주에 굉장히 많이 들렸는데, 지금 여기 나오는 거에서, 폴리마켓에서 지금 차이가 61대 39까지 좀 났었다, 이런 얘기도 저도 그 얘기를 좀 드렸었잖아요. 근데 지금 안에 뭐 나오는 얘기들을 보니까, 한 3개 정도의 계좌에서 꾸준하게 지금 엄청난 금액으로 트럼프 쪽에 베팅하는 금액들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답니다. 이게 뭐 의도적으로 어느 순간부터 갑작스럽게 계속 들어왔던 거기 때문에, 뭐 꼭 진짜 순수하게 트럼프 쪽으로 가야 되는, 이제 우세하게 넘어간 거를 지금 베팅하는 순수하게 그걸로 봐야 되느냐, 아니면 뭔가 조작된 걸로 봐야 되느냐, 이런 얘기들도 지금 논란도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선거 전략 중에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선거에서 우리가 A 후보와 B 후보가 있는데, A 후보가 이제 예를 들어 만약에 절대적으로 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 거의 얘가 이 A 후보가 될 것 같다라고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가 난다든지 이런 쪽으로 이제 급격하게 기울게 되면 B 후보를 지지했던 사람들은 투표장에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죠. 어차피 내가 가서 투표해봐도 안 될 건데. 그래서 여기는 오히려 더 지지율이 떨어지는 경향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중립 쪽에 있는 무당층 쪽에서는 뭐 내가 그러면 투표를 했었을 때 이쪽에다 투표를 하면 어차피 사표가 될 건데 뭐 될 사람한테 밀어주는 게 맞지 않겠나, 이런 쪽에 심리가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합니다. 이게 이제 실제 선거 전략에 있는 내용들이고요. 아마 그 부분을 가지고 지금 활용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야, 이게 미국에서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건 뭐 저도 뭐 제가 미국 법을 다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만, 뭐 제가 봤을 때 대놓고 금권 선거인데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게 참 신기하긴 합니다. 공정하지 못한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뭐 이런 얘기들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주말 사이에 헤즈볼라가 네타냐후 자택에 드론 공격을 했다. 그러나 뭐 피해는 전혀 없었다. 뭐 이런 얘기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도 조만간 뭐 이번 주가 될지 다음 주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스라엘의 이란 보복 아마 공격은 있을 거고, 이 보복 공격의 수위에 따라서 이후에 어떤 흐름들이 좀 결정이 날 수 있겠지요. 자, 그 다음에 소형 원전 SMR 관련된 뉴스가 있고요. 자율주행 쪽은 조금 또 쉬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 뉴스입니다. 이건 사실 금요일날 나왔던 뉴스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 관련 뉴스고요. 그리고 이거 지금 최근에 우리 시장에서도 지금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인버스 섹터 형태로 움직이고 있는 부분인데, 실제 이 엠폭스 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갑자기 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폐렴 관련해 가지고 지금 최근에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좀 유행을 많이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좀 진단 백신 이쪽 지금 그 테마들이 좀 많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뭐 시장이 조금 좋지 않은 상황이 나오게 되면 계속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는 상태입니다. 마이스코플라스마 폐렴, 이게 갑자기 기억이 안 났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그쪽 관련해 가지고 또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내 뉴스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 민주당 뭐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 이제 그 이후에 나왔는데 국감 이후에 논의 가능성, 국감 이후에 바로 한다는 것도 아니고 논의 가능성이 좀 참 너무 안타깝고 화가 좀 나는 상황이긴 한데요. 빨리 좀 결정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분이야 뭐 사모펀드에 한 70억 이상 이 설정 금액을 만들어 놓으신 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분 입장에서는 금투세를 부과해야 되겠죠. 사모펀드 이 절반 세금 이 감면을 받아야 되니까. 근데 대놓고 이렇게까지 <laughs> 참 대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일단 북한이 대규모 참전을 한다라는 소식이 금요일날 밤에 전해졌고, 미국에서는 일단 인지 아닌지 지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아직까지는 아닌 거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지켜보자. 이런 얘기가 있었고, 주말 사이에 요런 이제 실제 요 뉴스 하나 보시면 실제 북한군이 러시아제 무기를 다루는 이런 얘기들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반드시 지지율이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민주주의 사회로 따지면 지지율이 지금 좀 많이 낮은 상태, 민심 위반 가능성도 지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더 쪼아내기 위해서라도 지금 더 이쪽에 절박한 것 같기도 하고요. 얘네들도 일종의 북풍을 조장하는 거하고, 그러니까 남풍을 조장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남한에서 자꾸 쳐들어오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단결해가지고 막아야 된다. 그런 과거 우리가 써먹던 방식, 이제 그거를 지금 해먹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10월달 주식시장 많이 어렵다라는 얘기 또 나오고 있습니다. 7월 이후 지금 유독 더 힘듭니다. 7월 이후 이제 금액이 좀 컸던 사람들이 펀드에서 자꾸 돈을 빼가고 있는 그 시점과 일치하는 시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국민연금 자꾸 빠져나간다라고 하는 거, 이 얘기도 많이 드렸었죠. 그러니까 이걸 국민연금을 뭐라 그럴 수는 없죠. 그렇다고 국민연금이 국내 투자를 하면서 수익이 안 나가지고 손해를 봐가면서라도 국내 시장에 있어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내 시장이 수익이 나게 해서 스스로 들어오게 만들어야 되는 건데 지금 자꾸 나가게 만들고 있으니까 문제가 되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대선 관련된 얘기인데 이때까지와 지금 올해는 다르죠. 우리 지금 금투세 문제가 지금 걸려 있어도 더 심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만 지금 소외돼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뭐 이 부분이 과거하고 똑같이 맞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뭐 그런 얘기 이런 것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건 원전 방산 관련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원전 방산. 자, 그 다음에 국내 뉴스 두 번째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 이제 헬스케어 쪽 이중항체, 뭐 이중항체 그러면 제일 먼저 일단 ABL부터 먼저 떠오르긴 하는데 일단 이중항체 관련 뉴스 있고요. 그리고 희귀질환 정복 나선 KJ 그 제약사들 뭐 뉴스를 이렇게 딱 놓고 보면 아 이거 일단 반도체가 일단 지금 조금 별로 좋지 않은 상황, 2차 전지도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상황, 이제 바이오가 일단 지금 조금 받을 수 있는 상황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제 트럼프 쪽도 바이오 쪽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일단 뭐 바이오 관련 뉴스들이 좀 있다. 오늘 움직임 나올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다. 일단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반도체 섹터들 지금 삼성 일단 반도체 섹터 그리고 우리 시장이 좀 돌아서기 위해서는 외국인들의 삼성전자 매도가 일단 멈춰야 되고 삼성전자가 플러스로 돌아서면서 이제 우상향으로 돌아서야 코스피 지수가 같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인데 일단 그 부분들이 현재로서 좀 쉽지 않은 상황이었고 이게 어떻게 이 부분을 해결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서는 이제 결국은 이런 부분으로 이제 우리가 얘기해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자, 그 다음에 전투기 잭팟 이것도 일단 뭐 방산 관련된 얘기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왕고래, 그리고 이번 주 현대차 그리고 하이닉스 실적 발표 있는데 여기서 뭔가 조금 좀 변화를 좀 모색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좀 우호적인 전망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좀 기대를 해본다. 변곡이 될 수 있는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종목들을 한번 볼까요? 종목들을 한번 보면요.
자, 일단은요. 자, 예. 오늘 일단 헬스케어 쪽 가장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비만은 제가 일단 올려드리긴 합니다만 이젠 조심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계속 조금씩 말씀드리고 있죠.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될 때가 됐다. 그 다음에 진단 백신 시장 조금 밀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인버스 섹터로 얘네들 지금 움직임 나오고 있는 상태고, 계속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번 보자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린 거고요. 그리고 오늘 아마 제가 봤을 때 가장 핫하게 움직일 것 중에 하나가 원전과 방산, 조선 요쪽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기가 일단 오늘 가장 핫할 것 같아요. 이쪽은 특히 이제 소형 원전 관련해 가지고 강한 흐름이 좀 나올 수 있겠고, 이쪽은 지금 이번 주 내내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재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일단 생각이 되고요. 원전 쪽에서 움직임이 나오게 되면 혹시 전력 쪽 반도체가 못 움직인다 하더라도 전력 쪽에서 또 조금 움직임이 혹시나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 때문에 일단 올려드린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 비트코인 관련해서도 관심을 좀 갖고 보자. 그다음 뭐 요러고 그냥 올려드린 부분입니다. 일단 오늘 제가 생각할 때는 얘네들이 가장 좀 괜찮을 것 같고, 시장이 좋지 않다라고 했었을 땐 얘네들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주요 핵심 테마 섹터들이 지금 움직일 만한 섹터들이 크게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네들 쪽으로 조금 돈이 좀 몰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 네, 일단 뭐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성공 투자하십시오. 마치겠습니다.